안녕하세요. <coughs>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많이 안 찍잖아요. 이유가 있어요. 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유튜브를 하거든요. 근데 그 애가 자꾸 자기 그거 해달래요, 멤버. 그래서 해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르려고요. 이제 고르려고요. 네, 저 서바이벌입니다. 마크 마스터를 알고 있는 거고요. 하, 재밌게 봐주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몰랐던 사실들입니다. 제가 몰랐던 이거 드래곤알에 대한 사실인데, 드래곤알이 두 개가 같이 있어도 되잖아요? 근데 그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드래곤알이 횃불에 부서지는 것도, 횃불에 부서지는 건 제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오늘 두 개도 다 부서지는지 실험해 보려고요. 일단은 여기에 하나 놓고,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해서 두 개 해서 하나 딱 하고 딱 해서, 아 이러면 안 되는데, 그래가지고 하나 더 해서 여기까지 딱 쌓아줘. 그 다음에 여기 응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지. 두 개 이렇게 되는 것까지 알고 있었는데, 아, 횃불에 부서지는 것도 알고 있었구나. 두 개 다 부서지는지 실험하고 있어. 두 개 다 부서지는지 어디 한번 실험. 두 개 다 부서지네요. <clears throat> 근데 두 개가 나올 가능성은 없어가지고 이거를 추천하진 않습니다. 만들기만 힘들지. 만들기도 쉽긴 쉽죠. 이렇게 해서. 근데 꽤 재밌네요. 재미는 있어요. 근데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없어요. 재미는 있는데 하, 왠지 좀 무슨 기계 같잖아요. 수동으로 하는 기계. 그 기계 같아가지고 좀 안 좋은데 <clears throat> 목이 좀 아파요, 제가. 내가 왜 큰 상자를 준비했지, 근데. 작은 상자면 충분한데. 최연빈 일, 십일 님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제가 삼지창을 두 개 얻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일단 마크마스터에 들어와서 검을 꺼내요. 검에서 이거 무한레벨로 붙이면 무조건 삼지창 두 개, 두 개가 나옵니다. 어? 저건 뭐지? 아, 앵무새구나. 얘한테 실험해볼게요. 막 하면? 뭐야? 왜 안 죽어? 어쨌든 죽죠? 그러면 원래는 두 개가 나오잖아요. <coughs> 어떻게 한 방에 안 죽냐? 근데 어딨어? <coughs> 화염소환은 뭐야? 나는 이걸로 하죠. 아, 블레이즈구나. 딱 하잖아요? 손으로? 그럼 아무것도 안 나오죠. 버프 때문에 그런가? 힘 버프 때문에? 어, 그럴 수도 있겠다. 음, 힘 버프를 빼고 하겠습니다. 몬스터에서 불소환을 하나 더 꺼내고 를 손으로 때려잡아요. 손으로 때려잡아요. 안 아파, 임마. 얘는 물에 닿으면 아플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힘들게 안 잡아도 돼요. 죽이죠? 아무것도 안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요. 이렇게 하면 <clears throat> 그런데 뭐 검으로 잡으면 무조건 나와요. 네. 칠십사 개가 나왔습니다. 칠십사 개. 블레이즈 막대 칠십사 개. 약탈 백이 붙어 있어가지고. 근데 이건 폰으로만 가능합니다. 피이로만 가능한 거라서 피씨로는 안 돼요. 대신 드로이드네? 아닌가? 이름 뭐지? 나도 발견하려고 했던 건 맞는데 뭐지 이건? 어? 어디 있지? 야간 시... 어, 여기 있다. 아니네, 삼지창을 안 해가지고. 아, 이런 곳에서 잘, 잘 살구나, 얘네가. 따라와. 안 따라오니? 너네 수영 되게, 너네 수영 되게 느리구나. 내가 죽여줄게. 이렇게 금괴도 나오고 무조건 다 나와요. 어? 봤어, 드로이드. 삼지창. 바로 나왔네. 세 개. 보이시죠? 삼지창을 안 들고 있는 앤데도 벌써 세 개가 나왔어. 삼지창 안 들고 있는 애였죠? 나왔죠? 삼지창. 이렇게 삼지창을 안 들고 있어도 삼지창이 나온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마스, <coughs> 마크 마스터만 있으면. 마크 마 근데 마크 마스터라면 되게 많이 튕겨요. 근데. 그래서 저는 마크 마스터로 아예 들어가 있는 거. 뭐지? 잘못 들어갔어요, 맵에. 맞죠? 다르죠? 이건 제가 요즘에 혼자 즐기는 그건데. 야생 맵인데. 이거 다 제가 야생, 이거 다 야생으로 지은 거예요, 제가. 제 비밀 통로예요, 비밀 통로. 아, 수영에 대한 몰랐던 사실들. 옆으로 보고 수영하면 낀다. 아, 꼈는데, 아까. 아까 테스트할 때. 아까 여기서 옆으로 가고 가다 꼈는데. 아까 게임 모드 할 때 꼈는데. 아, 게임 모드로 해요. 게임 모드.
게임 모드를 했어요. 어? 방금 낀 것 같은데. 꼈죠? 꼈죠? 캐면? 여기 옆이에요. 어떻게 들어온지는 저도 몰라요. 수영으로 한 칸 들어왔나? 그래서 저는 이렇게 캐고 다니는 걸 추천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진짜 안녕!